누구도 몰랐던 제한구역 속 이야기. 베테랑들이 직접 밝히는 업계의 비밀. 오늘 가볼 제한구역은 완연한 봄이 성큼 다가온 요즘 캠핑 시즌도 함께 시작되고 있는데요.
어, 가고 싶어요.
네, 먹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캠핑의 꽃, 누가 뭐래도 맛있는 음식 아니겠습니까?
모모 밀키트 이렇게 검색을 많이 해서 구매해서 가는 것 같아요.
캠핑은 간편한 게 제일 좋아요.
캠핑 음식의 대세, 바로 간편한 조리법만 따르면 되는 밀키트라는데요.
일손이 부족해요.
밤샘 작업까지 해야 될 정도예요.
하루에만 십이만 인분의 밀키트 생산에 그야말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단 이곳.
<gasps> 십이만이요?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빨간 맛 육수에 탱글탱글 쫄깃한 칼국수를 넣은 장칼국수 밀키트 등판. 캠핑 요리의 다크호스로 급부상 중이라는데
<laughs>
아, 맛있다.
음, 장칼국수 밀키트 속 숨은 매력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
봉인해제의 첫 목적지 경기도 안성. 무려 이십삼 년째 면을 생산 중이랍니다.
대한민국 사람이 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하절기에는 보통 한 팔천 포에서 만 포.
이곳에서 생산되는 면의 양만 해도 하루에 무려 십이만 인분.
이쪽에 뚜껑에 있는 이 바킹이 공기의 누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된 거고요.
흔히 발로 반죽을 밟아 반죽 속 공기를 빼내는 족타, 다들 아시죠?
아.
이곳의 면은 반죽 단계부터 족타와 같이 진공 상태를 유지해 쫄깃한 면발의 매력을 극대화한답니다.
들어갈 틈이 없네요.
물에 소금과 정제수, 유화제를 넣어 반죽용 물을 만들어주고 나면 이 물이 호스를 졸졸 타고 반죽기로 입성, 진공 반죽이 시작됩니다.
야, 안 보이네요.
될 수 있는 한 첨가물을 적게 쓰던가 안 쓰고 품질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현재 진공배합을 치고 있습니다.
진공 반죽의 장점 하나 더! 진공 상태에서 반죽을 하면 다른 첨가제 없이도 쫄깃한 면이 탄생할 수 있다는데요. 이렇게 완성된 반죽은 모두 성형 공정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 겹이, 예, 두 겹이 돼가지고 한 겹으로 변하는 그 복합기라고 하는 정형기를 통합니다.
소분된 진공 반죽은 복합기에서 정형기로 이동하는 동안 압착이 되는데요.
와, 엄청 기네요.
처음에 만들어진 반죽은 표면이 조밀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겹쳐주어야만 밀도가 높아지고 매끈한 면발로 탄생할 수 있답니다.
이래야 쫀득하죠.
정연기를 무려 네 단계나 거치는 이유도 면 반죽의 꼼꼼한 밀도를 위해서라고요. 정연기를 통과할 때마다 점점 얇아지는 반죽의 두께. 하지만 밀도는 더욱 촘촘해집니다.
쫀득쫀득할 것 같아요.
얇아진 반죽은 세절 과정을 거치는데요.
우와.
세절기를 지난 반죽은 이렇게 반듯반듯 가느다랗게 잘려 나오는 모습 포착.
완벽한 면이에요.
세절된 면을 젓가락으로 집어 먹기 좋은 길이로 소분하면 칼국수면 탄생입니다. 그런데
뭔가 다른, 다른 게 보이시나요? 달라요? 한번, 예, 예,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뭐가 다르지?
좀 넓적한데요?
아, 그것도 모르세요? 잘 보시면은 면이 울퉁불퉁하게 생겼잖아요.
꼬불꼬불한데요?
어?
어머나, 자세히 보니 베테랑의 말씀이 참말이었습니다.
여기까진 그랬는데?
처음엔 매끈 반듯했던 면들 완성 후엔 꼬여있는데 왜 그럴까요?
이쪽에 수타 설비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이야.
네? 아니, 수타요?
와, 섬세하다.
눈을 씻고 봐도 기계밖에 안 보이는데? 혹시 저게 바로 베테랑이 말씀하시는 수타 설비인가요?
<gasps> 우와! 수타도 이게 돼요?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지금 보이는 면의 방향에 모두 주목! 일 차에서 세로 방향으로 내려온 면은 이 차에서 가로 방향으로 바꿔 꼬아주는데 이 공정은 수타 원리를 적용한 것으로 면의 식감을 올리는 일 등 공신이랍니다.
면을 살짝 구기는 거네요.
꼬인 면의 또 다른 장점도 있다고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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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지금 이거를 식사하는 시간들이 평균적으로 십오 분 정도 소요된다고 예상을 하고서 그 기간 동안에 면이 부러지는 경과 시간에 따라 부러지는 상태를 확인하는 겁니다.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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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버틴다.
그렇지, 그렇지.
탄력이 더 좋구나.
면이 최고죠.
최고의 맛을 위해 육수도 야심차게 도전장 내밉니다. 이곳의 육수 베테랑들 역시 여러 재료를 선별하느라 분주한데요.
자연재료로 열 가지입니다. 열 가지가 있는데요. 각 재료별로 다 역할들이 있어요.
매운맛을 책임질 고추부터 시원함을 더해줄 채소들, 감칠맛을 내는 해산물들과 건강을 위한 헛개나무 열매까지. 그런데 이 재료들을 넣기 전 꼭 해야 할 일이 있다고요?
손 한번 대보세요.
손이요?
네네.
어, 이거 이렇게 차가워요, 여기? 여기 뭐 있는 거예요?
저희는 다시마를 끓이지 않고요. 찬물에 여덟 시간 이상 우려내요.
엄청 깔끔하겠네요.
십에서 십오 도의 찬물에 다시마를 여덟 시간 동안 우려낸단 말씀. 끓이지 않고 우려내는 이유가 뭘까요?
자, 보이시죠? 끈적끈적하네. 자, 이것 때문에 찬물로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으아.
감칠맛을 내고 소화를 돕는 성분이 풍부한 다시마 진액. 이 진액이 찬물에서 우릴 때 가장 잘 우러난다고요?
어, 그래요?
여덟 시간 후 다시마를 건져내면 일 차 육수가 완성됩니다. 음, 의외로 이게 또 별미 중 별미라고요?
자, 여기 오시면 이거 한번 꼭 맛보셔야 돼요.
이걸요?
네.
매주 몸에 좋은 건 다 먹는 봉인 피디.
무슨 약수터처럼
이번에도 청정 다시마 육수로 몸에 수분 좀 줄였는데 과연 다시마 육수의 맛은 어떨까요?
뭐랄까? 이게 개운하다는 맛이 맞나요?
바로 그 깔끔한, 예, 감칠맛이 나는.
어, 이게 녹차 한번 먹듯이 약간 개, 개운한 맛이 확실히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찬물로 우려서.
일 차로 우려낸 다시마 육수에 감칠맛을 책임질 해산물과 시원함을 담당하는 채소들 전격 투하! 여기에 헛개나무 열매도 잊지 않고 투입!
두 시간 동안 우려냅니다.
이렇게 다시마 우린 물에 각종 재료를 넣고 꼬박 두 시간을 더 우려낸답니다.
어, 이건 끓여요.
육수 하나를 만들기까지 걸리는 시간, 무려 열 시간이 소요되는 거죠. 그야말로 엄청난 정성과 진심이 담긴 육수.
아직 안 끝났습니다. <laughs>
밀키트라고 쉬운 게 아니에요.
완성된 육수는 곧바로 한 김 식혀줘야 한다고요?
그러니까요.
육수의 온도가 육 점 구 도 이하로 내려가야만 다음 공정으로 넘어갈 수 있답니다. 찬 육수에 고춧가루와 고추장을 배합해 넣는 베테랑. 아니, 왜 육수 만들 때 함께 넣지 않고 다 식히고 넣는 건가요?
끓여버리면 이미 끓여진 거기 때문에 또 사실 맛이 텁텁하거나, 예, 쓸 수가 있어요.
소비자가 한 번 더 끓여서 먹는 밀키트 육수 때문에 차가운 온도에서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섞은 뒤 내보내야 텁텁하거나 쓰지 않고 본연의 칼칼한 맛만 느낄 수 있답니다.
완성된 육수를 저온에서 사십팔 시간 숙성을 시켜야지만 고추장, 고춧가루, 그다음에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그 육수, 육수가 같이 어우러져서 어, 정말 하나로 된 맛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숙성 과정까지 더하면 육수 만드는 데만 꼬박 육십 시간이 걸린다고요?
네, 그래서 삼 년 전부터 미국, 캐나다, 호주, 일본까지 해서 지금 수출하고 있습니다.
국내 캠핑족이 늘어나고 K푸드가 입소문을 타면서 고공행진 중인 장칼국수 밀키트의 인기.
진짜 깔끔하네요.
덕분에 베테랑들 피로에 시달린다는데, 하지만 피로를 물리칠 나름의 힐링 시간이 있답니다.
여기 회사예요?
아, 이거 놀러 온 거 아니에요? <laughs> 일이야, 일. 일이야, 일.
아하, 캠핑용 장칼국수 밀키트 신제품 개발을 위해 업무 중 테스트를 거치는 베테랑들.
와, 고기도 들었어요.
차돌박이에 소곱창, 그리고 장칼국수까지.
우와. <laughs>
제품 개발이 아니라 대학 엠티처럼 보이는 건 제 착각인가요?
지금 몰입했어요.
오해는 금물. 우리 베테랑들은 지금 소비자의 시선에 맞춰서 철저히 제품 퀄리티 확인 중이란 말씀.
또 캠핑 해봐야죠.
음. 그래요. 이 맛에 일하는 거죠.
아, 맛있다.
음, 마무리 볶음밥까지.
이야.
거기 제자리 없나요?
이게 일이라기엔.
지금 하고 계신 게 일이 맞죠?
일이죠.
아, 진짜 일이에요? 이렇게 하면 직업 만족도는 진짜 최상이겠는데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캠핑 세트라고 해서 이렇게 푸짐하지 평소에는 늘 칼국수만 먹어서 좀 힘들어요.
아.
<laughs>
웃음이 넘치는 베테랑들이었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칼국수로 전 세계인이 즐길 수 있는 대한민국 대표 K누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분이면 맛보는 밀키트 하나를 위해 육십 시간이 넘는 정성과 노력을 쏟는 베테랑들.
잠깐!
오늘의 제한구역 정성 가득한 장칼국수 밀키트 공장 봉인해제 완료!